투 나우 원비주얼원스파이1 s p i k 3 오클락 투키 네이키드인가요? 아 kitten guy? 2 munday k i t t 네네네 모 y 트브 u n 할게요 k 텔리 파스트바 u y 2이 u n d 크트 k i t 랙 라이트 투 나우 텔리 안디펜시을 비스린방을 클리어야합니 어, 부쳤다. 원의 복수다. 그는 좋은 리더였습니다. 몇시방이 확인했고요. 어 왼쪽으로 가장 세게 돌아주세요. 이렇게 키시고 레디 나우 아르나. 이스팀플레어 아, 좋은 거은저 저거 공포탄 같은데? 여공는데 바운드, 공포 바운드. 오케이. 리그 세컨드 지예 세컨드 지 아. 원 돌트니까 초가 준비되시면 소세요 맞아. 계속 텔리되고 있죠? 네. 에너지가 없어요. 네. 오케이, 예, 속 자꾸 그보고 있을 테니까, 텔레 유지하시면서 에너지 바로 부어서 또 준비되시면 개전하시면 됩니다. 계속 붙 들고 있을게요. 어, 플레어, 적기 플레어 뿌리고 있어요 지금. 가자. 적기 보이시죠? 음, 안 보이시나요? 조조히 조조히 오케이 컨티뉴 어, 엔게이지 할 테니까 제가 플레이어 뿌릴게요 끝으로 스파이크 어, 오케이 어 버전.. 사진... 어.. 레딧 미 여기 징크징크징크징크 반대쪽으로 라이트 턴 라이트 턴 라이트 턴 하드 라이트 하드 라이트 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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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먼저 떠납니다. n 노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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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. 파스 투. 잡을 만한 적이 안 돼. 어우. <놀람> 꺼진 불도 다시 보자. <laughs> 다시 보는 수준이 <laughs> 아니라 거의 뭐. 세 <laughs> 번. 내가 트위치를못 봤어. 아 아쉽다. 개 비주얼. 비주얼 제가 프레스 제가 제가 대형 유지하고 있을게요. 헨리 제 뒤에 두 개가 아, 있어. 요왜두 개가 아, 있죠? 이 뭐야 이거? 네? 어, 그래요? 아니다. 하나는 자, 원이구나. 롤아파 loops... Except... 아니 끝까지 안죽었고 끝까지 저를 안죽었어안 죽었어 안 죽었어 꺼불 쳐서 다시 봐세요 꺼짚불 쳐 다시 야불쳐다 다시 봐야지 수고해, 수고해, 수고해. 오케이 킬킬 킬, 킬, 킬. 킬, 킬. 저 죽었어요. 수고했다고요? 네. 오케이 헤딩 3리 파이브 제로 속도 4 0 0 나트. 아, 준비되셨죠? 네. 후 비주얼 되시죠? 네. 네. 원네이키 파이버 클럽. 5칼브 뭐 있어요. 5고 있어요. 5라고 해야 되죠? 뭔가 나타난 거 1호 카고 1랩랩브 랩. 2호 카고 있어요. 2호 카고 있어요. 2호 어요 2호 카고 있어요. 2노조어요 2호 카 하긴 리디온 유 맞아 투잘리 박스 그렇게 그렇게 원 이렇게 뭐 랜트 오빠가 아바 우도, 리 제로, 원 슬리 제로 그럼 호고 투시 e 당신은 2. 에이스 콘데스 억하서죠 아, 두벌설라고한 번에. 아니, 그게 아니고. 앞에서 <laughs> 손 들리면 그냥 싸. 어떻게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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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. 이거 게임인데. 아, 어, 근데 hey, 지금 지키나요? 예. You, yeah. right. uh, you right. I'm right. 아, 크렉 You right. I'm l e f i t 오케이. 처. 나. 오. 비트스 오어 피스북. 타글린 올 미. 린 미. 좀 어. 저플레플레플레플레플레플레플레플 이 yeah, yeah, yeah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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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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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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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왔어. 왜, 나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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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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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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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우, 씨우우 오우, 오우, 어우 오우, 오우, 진우 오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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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 오우, 오우, 오오케이우 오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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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리더를 했습니다. 저랑 리더를 하면 죽는다. 왕고 님의 편대원이 되면 여기 오니까 죽는다. <laughs> 그 창과 방패 아니에요, 그러면? 그러네. <laughs> 어, 아니면 강대 <laughs> 님도 이번에 배운 걸 바탕으로 한번 제가 오더하고 왕고 님이 오더하고 이런 걸로. 예스, 예스, 예스. 알겠습니다. 제가 콜원으로. 아이, <laughs> 아니, 아니 현, 현역 조정사한테 지니 콜을 콜콜 콜을 하고 요 예스. 아. 400 캐스. 달리. 네. 맞아. 맨쪽거 잡겠습니다. 450 캐스로 가겠습니다. 달리 어. 2시 저희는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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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는 좀 전술을 달리해 가지고 둘다 네. 오른쪽 거 먼저 제거를 할게요. 예. Yes. 저희도 각자 왼쪽에 아 각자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대각선으로 할게요. 대각선으로 물게요. 오늘 원색 타겟 다 예. 오른쪽으로 집중해서. 네. 오케이, 레디, 파이터. 자, 지금 타겟, 랩스턴, 랩턴, 아이, 크렉션, 라이트 턴 아, 투나우트, 투나스맞 아, 지금 현재, 넘버 따라오고 있어요. 왜? 어, 원나우로 유트 원나우, 유트박스인바운플레 플레어, 플레어. 박스인바운 플레어. 오케이, 트위스트. 원탈리. 아, 이렇게 이렇게 돌아버렸구나, 우리가. 네. <laughs> 이렇게 돌아버렸구나. 지금 이거 오른쪽 타기 잡혀가지고. 오케이. 오케이. 2막크 오케이, 타겟 리딩 온 유. 맞아요, 시고. 라이턴 가능하시겠어요? 브레이크 라이트? 맞아요, 뺄이요 8배 유닛 텐. 아이고! 어, 쫓고 있던 타겟이 죽었다. 죄송합니다! 자, 저는 이미 있어도 할 말이 없습니다. 투 마크 플레어. 투 응, 마크 플레어. 밖도 마크 플레어 하고 있습니다. 박스주. 뭐가 가로질러 날아가는데 아, 플래시. 네, 검증되었다. 검증되었다. 아, 검증되었다. 리딩 스킬은 공대리님이 우위한 걸로. 망고, <laughs> <laughs> 부등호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 근데 그 공대리님께서 그 저번 저번에 그 실력이 아니에요. 이제 네 엄청 엄청 잘하시는 거죠? 감사합니다. 하지만 네, 네, 자고 일어나면 30cm 큰다 그래요. 랬 그러니까요 <laughs> 저는 지금 가지금3 0 <laughs> <아닌가? 웃음> 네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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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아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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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다